안녕하세요, 이브냥입니다. 음, 제가 이전에 그 대바늘 와플뜨기 무늬 영상을 한, 하나 올렸는데 그 영상을 이제 찍고 무늬가 완성이 된 게 약간 아쉽길래 한 가지 무늬를 같은 와플 무늬인데 조금 더 라인이 얇은 무늬로 나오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첫 단은 이전 영상에서 떴던 것과 같아요. 그래서 첫 단, 첫 코 안뜨기로 하나, 둘, 두 개 떠주시고요. 실 밖으로 보내서 겉뜨기로 하나, 그리고 하나 더. 다시 실 안으로, 가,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하나, 밖으로 겉뜨기는 둘, 다시 안으로 가져오고 안뜨기는 하나, 밖으로 겉뜨기 하나, 둘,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하나, 밖으로 겉뜨기 둘, 다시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는 하나. 이게 바늘이 심포니 우드는 제가 쓰는 바늘 이름이 심포니 우드거든요. 겉뜨기는 하나, 둘, 안뜨기로 하나. 심포니 우드는 니트프로 혹은 니트, 니픽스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바늘인데, 음, 그러니까 공장은 한 군데고 판매처가 유럽하고 미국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여튼 얘는 팁이 굉장히 뾰족한데 목도리를 뜨거나 초보들은 너무 뾰족해서 이 팁이 실의 중간을 찔러서 오히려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좀 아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블이 굉장히 별로예요. 그리고 자, 요 두 번째 단은 메리야스뜨기로 진행이 되는 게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빠르게 컨티넨탈로 뜰게요. 겉뜨기만 쭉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조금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겉뜨기로 하나, 둘, 쭉. 앞이 뭉툭할수록 이런 일반적으로 좀 빠른 스피드 knitting을 할 때 실을 중간을 뻥 이렇게 뚫어버리거나 포를 뜨는 느낌으로 실 가느다란 그 합사실을 뜨는 일이 좀 이렇게 뾰족한 바늘이 더 많아요. 그래서 뭉툭한 바늘은 그게 조금 편하고요. 대신에 뭔가 이렇게 무늬를 뜨거나 늘림을 할 때는 좀 많이 힘들어요. 다음 단도 역시 컨티넨탈로 좀 갈게요. 안뜨기만 쭉 해주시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요, 이 영상은. 자, 안뜨기를 쭉 뜹니다.
겉뜨기 안뜨기 영상은 제가 일단 모두 다 아예 링크를 다 기본적으로 기초 스킬들은 다 걸어드려요. 혹시라도 이제 초보분들이 보실 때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막 이런 느낌 받으실 수도 있는데 겉뜨기 안뜨기를 먼저 숙지하고 오셔야만 무늬뜨기를 하실 때 좀 더 편한, 편안하다 보니까 기초 기-, 스킬은 따로 다 올렸었어요. 그래서 요 영상 조금 빠르게, 특히 요 영상은 앞전에 찍은 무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라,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무늬가 떠졌잖아요. 그리고 우리 여기 다음 단부터 무늬를 바꿔서 떴는데 이번에 똑같이 메리야스뜨기로 한번 뜹니다. 겉뜨기로만 뜨면 되겠죠. 겉뜨기로 역시 쭉 이렇게 포가 떠집니다. 보이세요? 음, 이런 부분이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 저렇게 떠지면 당연히 안 예쁘겠죠. 뾰족한 바늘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푹 찔려버리니까. 사람도 조심해야 돼요. 푹 찔리면 어떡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뾰족한 바늘 손끝으로 바늘 미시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세요. 자, 여기까지는 메리야스뜨기로 뜨, 떴어요. 그래서 세 단이나 떠버렸더니 무늬가 이렇게 돼버렸죠. 근데 이번 단에서만 무늬뜨기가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해볼, 하면 그 라인이, 안뜨기 라인이 한 줄만 생긴답니다. 자, continental 말고 이번에는 컨, 아메리칸으로 해볼게요. 안뜨기 하나, 안뜨기 둘, 시작은 언제나 안뜨기 혹은 겉뜨기 두 개예요. 안쪽 면에선 안뜨기 둘, 겉쪽 면에선 겉뜨기 둘. 실을 앞으로 보낸 후에 겉뜨기 하나, 둘. 다시 앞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는 하나, 겉으로 보내고 겉뜨기는 둘. 다시 안으로 가져와서 안뜨기는 하나, 겉으로 보내고 겉뜨기는 둘. 제가 지금 실을 원래 저는 이렇게 안 잡고 하는데 초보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실을 제 방식으로 안 걸었거든요. 그래서 continental로 다시 좀 빠르게 갈게요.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둘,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둘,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둘, 그리고 안뜨기 둘. 그런 후에 뒤집어 보면 요렇게 한 줄만 생겨요. 그래서 도드라지게 요 와플 세로 라인이 보이지는 않는 느낌이죠. 그래서 무늬를 좀 더 떠봐야 라인이 더 잘 보인답니다. 이제 세 단은 그냥 메리야스뜨기로만 떠주세요. 겉뜨기로 쭉 또 뜨고 이 바늘이 좀 더 느린 느낌이죠. 자꾸 걸려서. 제가 지금 자세가 좀 안 좋기도 해요. 이 영상을 찍을 때 팔을 좀 높게 올리고 뜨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각도 시야도 좀 안 좋고 그래서 불편하답니다. <laughs> 자, 이번엔 안뜨기로 끝까지 뜰게요. 제가 이렇게 컨티넨탈로 빠르게 뜨는 부분은 편집을 대신하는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저건 뭐지? 막 이런 느낌 있으셔도 편집이다, 빠르게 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코바늘은 이게 안 돼요. <laughs> 코바늘은 속도가 제가 빠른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약간 평이한 수준? 물론 초보분들에 비하면 빠르겠죠. 떠온 이제껏 한 게 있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죠. 더 빨랐어야 됐는데 제가 손이 그렇게 빠른 사람은 아니라서. 자, 여기까지 총 세 번, 세 단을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단에서는 이제 이 무늬를 깨주면 되겠죠. 이렇게 와플라인을 만드는. 어때요? 아까 게 더 예쁜가요? 어떤 게 더 예쁜지는 워낙 요즘에는 개인의 취향이 확고하기 때문에 보는 분마다 느껴지는 게 좀 틀리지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코가 빠졌네요. 자, 안뜨기 둘. 이번엔 그냥 컨티넨탈로 가겠습니다. 겉뜨기 둘. 다시 안뜨기 하나, 겉뜨기가 둘. 안뜨기 하나, 겉뜨기가 둘. 또 이렇게 실이 갈렸죠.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둘. 안뜨기, 안뜨기 하나, 겉뜨기가 둘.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둘. 그리고 마무리는 안뜨기 둘. 그러면 따단! 무늬가 이제 두 개가 생겼어요. 어머, 우리 엔젤이 쓰러졌네요. 피곤했나 봐요. 자, 이런 식으로 와플이 얘는 더 얇은 와플이 됐어요. 네모 간격이 좀 더 커졌죠. 블럭이 좀 큰 와플? 어떻게 보면 이건 얼음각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여튼 이전에 보여드렸던 와플과 이 녀석 비교해 보시고 조금 더 마음에 드는 와플로 떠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오빠 와플 같네요. 너무 대대한 게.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